미래산업 리더스 포럼이 지난 이십삼 일 KNN 방송국에서 정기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인생네컷 오재관 부사장이 연사로 초청되어 인생네컷, 신기술 트렌드로 글로벌 경쟁력을 선도하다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쳤습니다. 오재관 부사장은 강연에서 인생네컷이 단순한 사진 인화 부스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게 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사진 기술의 역사와 게티 이미지 같은 사진 라이선스 비즈니스 모델을 언급하며 과거와 현재의 사진 비즈니스 트렌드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공유했습니다. 특히 오재관 부사장은 인생네컷의 성공 요인으로 K컬처 콘텐츠 확장을 강조했습니다. 다양한 기업 및 브랜드와의 협력을 통해 K-팝, K-드라마 등 여러 분야의 문화 콘텐츠를 인생네컷에 접목하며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폭넓은 경험을 바탕으로 인생네컷이 어떻게 신기술과 결합하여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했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나눴습니다. 한편 오는 시월 정기포럼은 국립부산과학관에서 제사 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역임한 이영 장관의 특강이 예정되어 있으며 십일월 십구일에는 케이엔엔이 주관하는 동남권 이에스지 포럼이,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대한민국 지역대 포럼이 개최될 예정입니다.